응? 이걸 먹으면? 오, 좋은데요? 응? 와! 썰매 탄다! 와, 좋다. 이. 아, 아, A, A구나. 실수, 실수. 동계 스포츠. 아, 이거 지금 은아지 선수 금메달 딸 수 있을까요? 잠깐의 실수를 보였지만 첫 시도기 때문에 국민들의 응원이 간절합니다. 방금 것도 못, 못, 못 본 척. 은아지 선수 과연 금메달을 못 차지하게 됐군요. 그렇다면 은메달, 은메달은 못 차지하게 됐어요. <laughs> 아, 은아지 선수 위기입니다. 위기예요. 위기가 끝도 없이 나타나요. 어, 잠깐. <laughs> 은아지 선수 낙하. 무력하게 낙하. 아, 은아지 선수 훈련이 부족했나봐요. 어, 개 못하죠? 은아지 선수 국가대표 박탈 위기. <laughs> 잠깐, 왜 이렇게 못해? 아니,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. 어. 리플레이. 어, 이쪽이 아닌데. 다시 도전이 있을까요? 있어야 할 텐데요. 어? 뭐지? 분명 눌렀는데. 실패. 다시 하기도 없다. 큰일 났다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자, 다시 합니다. 은아지 선수 이대로 위기입니다. 진짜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? 다시 도전. 할 수 있다. 자, 여기까지는 수월합니다. A랑 B가 헷갈리지만 않으면 인생 쉽지 않다. 국가대표의 무게. 몰라, 막 해, 그냥. 그냥 메달 뺏겨, 그냥. <laughs> 에잉.
<laughs> 물리적인 무게. 머쓱한 웃음. 아, 마지막으로.
아, 은아지 선수 벌써 백삼십육 번째 올림픽 참가임.
<laughs> 그럼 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감사합니다. 어, 이게 안 돼. 백삼십육 번째지만. 한 번도 메달을 따본 적이 없는 비운의 국가대표. 아, 이런. 한 번만 더? 한 번만 더? 막트? 막트. 백삼십칠 번째 올림픽 도전해볼게요. 와, 은아지 선수 초, 초집중합니다. 헉, 안 돼요, 안 돼요. 아, 안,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은아지 선수 은퇴. 은퇴각.
유튜브 녀석들아, 우리는 이걸 벌써 몇 번째 보고 있는지 아니?
됐다. 그래도 점점 늘고 있어요. 그쵸? 아니, 이런 말 하지 말자. <laughs> 플래그는 왜 항상 맞죠? 왜 플래그는 <laughs> 이 정도면 일부러임? 아니에요. 내 편은 아무도 없어. 잠깐만. 그래도 아까보단 잘했어. 이 정도면 은퇴해도 된다. 인정? 찐찐막? 아, 진짜요? 찐찐막? 오케이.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또 찐찐막 백삼십팔 번째 올림픽인가요, 그러면? 은퇴 취소! 응. 아, 이번 판 더 못했어! 어떡해요? 아, 이번 판에 더 못하고 있어. 은퇴 번복하지 말고 은퇴할걸. 은퇴할걸. 아까 제일 잘해도 어떡해요? 이거 계속 끊임없이 해야 될 것 같은데? 엥? 죽어, 죽어. 그냥 죽자. 나에게 승리를 줄 게 아니면 차라리 죽음을 줘라. 엥? 이건, 이건, 이건 바라지 않았는데. 엥? 이것도 바라지 않았는데?
큰일 났어요. 큰일 났다. 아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아, 여기서 버그가 생겼나 봐요. 버그가 생긴 것 같은데? <laughs> 리플레이 맛집 방송국. 아, 세상에. 됐다. 잠깐만. 근데 원래 세 마리 구했었죠? 어? 아니죠? 아, 다시 하는 거 아니죠? 아, 깜짝 놀랐네. 다시 해야 되는 줄 알... 아, 다, 아, 다행히 다시 안 했. <laughs> 아, 오케이. 근데 이거 일단 재도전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미 세 마리를 구출했었는데 한 마리를 못했기 때문에. 행복해 보여요? 아, 이건 진짜 억지로 이렇게 하려 해도 못하겠다. 어? 두 마리? 아, 왜 세 마리가 안 되지? 아까 세 마리였는데. 에이, 모르겠어요. 포기할래요. 하면 어떡해, 이렇게. 뜻대로 돼. 아, 근데 한 번만 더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 찐막. 진짜 찐찐찐막. 어때요? 진짜. <laughs> 여러분 저 믿으시잖아요. 아닌가? 자동차 때도 진짜 재밌었는데 제가 조만간 편집해서 올릴게요. 됐어! 됐어요! 아, 이제 드디어. 근데 두 마리는 어디서 구하는 거지? 두 번째는? 잉? 역시 어쩐지 한 번에 할 수 있을 리가 없었어. 잉? 응? 잠깐만. 오케이! 세 마리! 세 마리, 세 마리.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. 해냈죠? 이제 네 마리죠? 와, 역시 마지막을 제일 잘했어요. 해냈죠? 그래도 와, 저 믿으라고 했죠?